오늘 우리가 배울 표현은요. 맛있게 드세요 라는 표현입니다. 같이 누군가 음식을 먹을 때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하면서 나도 먹죠. 자, 그럴 때 쓰는 표현이 두 가지예요. 첫 번째는 buen provecho, buen provecho. Buen provecho는 el provecho라는 명사, 이익, 유익, 유용한 이라는 명사에서 온 거고요. 자, 그래서 좋은 유익함이 되십시오 라는 표현으로 buen provecho입니다. 즉 provecho는 남성 명사예요. 남성 명사 단수 앞에 bueno라는 형용사가 올 경우에 bueno가 아니라 buen 이렇게 바뀌는 거 아시죠? 자, 두 번째 표현은 que aproveche, que aproveche 요겁니다. Aprovechar, 즉 좀 전에 말했던 el provecho라는 명사를 동사화시킨 겁니다. 그런데 전치사 a를 붙여서 동사화했어요. Aprovechar, 유익하게 만들다, 좋게 하다, 좋게 여기다, 좋게 만들다 이런 표현입니다. 즉 먹는 그 음식이 당신 건강에 좋기를, 유익하길 이런 표현으로 기원문으로 쓰는 건데요. 자, 이럴 경우에는 aprovechar 동사를 접속법 현재형 3인칭을 써서 그 음식이 좋기를, 당신에게 좋기를 이런 표현으로 그 음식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que aproveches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. Que aproveche.